혁 나오세요. 안녕하세요 은혁입니다. 무슨 은혁입니까? 좋은혁입니다 자신있게 이름을 외치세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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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좋은혁입니다 오빠. 오 부르실 노래 이름은요? 다재의 사랑입니다. 어, 준비됐어요? 네. 자. 쓰리 투원꺼가제야 나는 어디 에 있니 난 여기 있어 나는 지금 여기고 <laughs> 나는 여기 있어 뛰다 뛰다. 주인의 앞으로 가자 밀어서 갈 거야 다 끝났어요? 와! 이것도 작사, 작곡한 겁니까? 아니면 있는 노래입니까? 작곡 그런 거한 겁니다. 은혁이가 생각한 대로 글을 짓고 노래를 부른 겁니까? 허! 대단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차렷! 아니, 이거 벗어야지. 가면을 벗어주세요! 우 식물이 훨씬 잘생겼네요, 왕자님처럼. 차렷! 경례! 안녕히 계세요! 아예또 만나요! 네. 네, 조민서 나오세요! 조민서. 조민서 나오세요! 네! 차렷! 경례! 안녕하세요! 네! 이름이 뭐예요저 이름은 조민서입니다. 저 한국에 살아요 오! 부르실 노래는 뭐예요?

세수한다. 세수한다. 여우야, 여우야. 언니, 여우야, 여우야. 뭐하니? 언니, 거 있다. 우 짱짱. 너무 잘한다. 안녕하세요. 네, 하고 싶은 말 있어요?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보세요, 엄마한테. 하고 싶은 말 있어요. 예, 무슨 말 있어요? 어, 아까 전에는 이제 안 싸울 거죠? 네. 오빠랑 우리 가족이니까. 네, 도 가져왔어요. 진짜요? 네. 응, 착해요. 우리 민서 천사 같다. 어, 꺼, 내볼까요 네, 꺼내보세요. 네. 됐어요? 네. 가져요. 차렷! 차렷! 경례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네. 내일 또 만나요. 우리.